안녕하세요, 권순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요거는 이제 여닫이문이고, 그리고 요런 형식으로 나와 있는데 미닫이문이 있어요. 요건 이제 그 뭐지, 실린더 손잡이 구멍이고요. 축이 들어가는 자리, 이건 여닫이문이고, 요렇게 막혀 있지만 하부에 홈이 이렇게 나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평판으로 된 건 미닫이문으로도 만들 수가 있는데, 보통 레일이 이렇게 있거든요. 요 레일이 한 이 미터 정도고, 요쪽에 있는 거는 이제 댐퍼가 적용되지 않는 레일이고, 요건 댐퍼가 적용되는 레일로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홈이 이렇게 나 있죠. 하나가 더. 요거는 댐퍼를 적용할 수 있는 문이에요. 댐퍼는 뭐냐면 이렇게 싹 밀었을 때 중간에 문이 탕 이렇게 닫히는 게 아니라 중간에 딱 한번 걸려서 이렇게 문이 샥 오다가 탁 걸려서 천천히 닫히는 거죠. 그런 게 이제 댐퍼인데, 외댐퍼가 있고 양댐퍼가 있고, 그걸 보면 여기 하드웨어 스펙을 이렇게 보면은 어 이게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레일은 이제 우리가 이 미터거든요. 저게 하나가 나오는 게 이 미터고, 요쪽에 이제 조그만 게 요 댐퍼 역할을 하는 거예요. 딱 걸리는 역할을 해서 요 롤러가, 롤러가 이렇게 딱 걸리는 거죠. 그래서 방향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어, 삽입 진행 방향이 이렇게 들어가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요 화살표 있는 대로 해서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열고, 그러니까 문 방향이 어, 오른쪽이라 그러면 화살표가 이렇게 위쪽 방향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롤러가 달린 요 화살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외댐퍼를 적용했을 때 여기가 이제 스토퍼 기능을 하는 거고, 요건 댐퍼로, 댐퍼가 외댐퍼니 아니면 양댐퍼니. 그래서 요 화살표가 어, 외댐퍼일 때는 이쪽 방향으로 할 때는 화살표 이쪽 방향으로 하고, 양댐퍼일 때는 화살표가 반대 방향으로 돼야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걸리고 이쪽으로 걸리고, 그래서 그렇게 양댐퍼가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항상 정공구가 있어야 되고요. 정공구. 정공구는 이제 레일을 잘라 갖고 붙여서 만드는, 최소한 오십. 그러니까 요 롤러 하나 정도 빠질 수 있는 저거는 돼야지 이제 그 문을 뛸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 레일을 앞에서 이렇게 또 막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어, 일단은, 음, 기본적으로, 어, 문의 하부 쪽이 이렇게 홈이 이렇게 나 있어요. 십이 밀리미터에서 높이가 십팔 점, 그러니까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에 십이 밀리미터 홈이 이렇게 파져 있어요. 쫙. 그래야지 이제 여기 보면은 하부 가이드가 이렇게 걸리거든요. 음. 가이드가 걸려서 문 밑으로 이제 얘가, 얘 이걸 지탱을 해주거든요. 위에 보면은 정확한 아까 그 뭐는 뭐냐면 hanger roller damper, 어, hanger roller stopper인데, 그러니까, 어, 레일 내부 삽입 부속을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hanger roller stopper가 가면서 이제 부딪혀 갖고, 아, 요 hanger roller stopper는 이제 끝쪽에 있는 거 외댐퍼 적용했을 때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 hanger, hanger damper roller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그래서 이거 요, 요 행거가, 아, 댐퍼가 없는 거는 hanger roller고, 댐퍼가 붙어 있는 게 hanger damper 도라, 아, 롤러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스토퍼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기능을 도와주는 거. 아무튼 아까 댐퍼라고 설명했는데 그건 정정을 하고요. 그리고 문 상부에서는, 음, 양쪽 끝에서 삼십, 삼십 밀리미터면 삼 센티미터 정도거든요. 삼 센티미터 정도를 띄고 이렇게 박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어, 문이 닫히는 방향 쪽에, 그러니까 얘를 이제 위에 요걸 젖힐 수 있어야 돼요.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젖히고 이걸 집어넣거든요. 요, 요거를 여기다가 요 롤러에다가 요 끝에다가 얘를 걸어야 돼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당길 수 있어야 되거든요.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당길 수 있도록, 당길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네요. 그러니까 벽이 저쪽을 보고 있어야 되는 거죠. 벽이 이쪽을 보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벽은 저쪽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럼 벽은 만약에 그린다 그러면은 벽이 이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문끝선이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매달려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문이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 있다고 보면 되죠. 대략적으로 봤을 때. 그럼 벽은 이쪽 방향에 있는 거고, 그래서 요 레일을 이렇게 달면은 레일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레일을 달 때는 처음에 이제 벽 쪽에 단다 그러면은, 벽에다 단다 그랬을 때는 이제 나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대략 나무가 삼십오에 사십? 요거가 뭐냐면은, 음, 그, 그러니까 요거는 삼십오에 사십 정도 된 나무를, 요게 레일이거든요. 레일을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가 보면 나무를, 이게 사십이고 이게 삼십오고 위쪽에 이렇게 대주는 거예요. 이렇게 대주는 이유는 뭐냐면 벽에서 이제 조금 띄우는 거, 얘를 센터를 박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얘를 좀 더 이쪽으로 박을 수 있어요. 이게 벽이라고 쳤을 때. 근데 일단은 얘를 이제 센터에 바꿔서, 어, 센터에 바꿔서 벽에 이렇게 박으면 여기 약간의 공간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미닫이 이 문이 어려운 게 뭐냐면 벽 쪽에서 얼마만큼 떨어뜨려야 되느냐가, 상부를, 벽이 이렇게 있는데 벽이, 어, 만약에, 어, 이렇게 휘었어요. 벽이 이렇게 휘면 달 거 아니에요, 문이. 그러면 더 띄어야 되겠죠. 이 벽에서 나무를, 기본 나무를 띄고 그 다음에 이제 문을 달아야지, 레일을 달고 문을 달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나무가 더 긴 나무를 또 이제 박아. 그러니까 요, 요거 벽을 이제 봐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벽이 휘었는지 아니면 밑에 뭐 이제 뭐 걸레받이가 이렇게 붙어 있다. 근데 문선이 중간에 있다. 문선 몰딩이 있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문선 몰딩이 있으면은. 그러면 그냥 그거를 생각해서, 그러니까 벽 전체를 보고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위에 몇 전짜리 나무를, 뼈대 나무를 박을 건지, 그게 관건이에요. 이, 이거에서는. 그리고 나머지는 크게 어려운 건 없거든요.
그렇다 그러면은, 음, 그리고 마감. 아까 이렇게 봤듯이 이게 위에 이제 나무란 말이죠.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벽 쪽이야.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막아줘야 되잖아요. 여기를 앞선을 이렇게 막아줘야지, 여기까지 내려줘야지 이게 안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몰딩 뭐 십 천이나 뭐 십이 전 같은 걸로 한 이만큼은 내려줘야 되는. 그러니까 요게 삼십오, 요게, 어, 사십, 최소한 뭐 팔십에서 그러니까 십 천 정도 떨어지면 되거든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로 이렇게 앞을 막아주는 거예요. 이 끝부분에서. 그래야 이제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옆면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만약에 이제 앞선하고 옆선만 막으면 다행인데 뒷선을 또 막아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개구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문틀이 이렇게 있는데 문틀이 없어. 아예 끝까지 올라가 버린 경우에는 요만큼은 이제 막아줘야 되거든요. 뒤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앞선하고 뭐 옆선은 막는 건 당연하고, 그 뚫려 있는 위 천장에 그만큼은 요만큼은 또 막아줘야 돼요. 뒤에서 보이는 부분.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앞선하고 옆선만 막아주면 돼요. 한 이만큼. 그래서 몰딩으로 십 전짜리를 뽑아서 그렇게 해서 해주면 됩니다. 일단 마감은 그렇게 치면 되는 거고, 박스 형태니까 될 수 있으면은 벽이 이렇게 있으면은 개구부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벽이 이만큼 있으면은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있다 쳤을 때, 근데 될 수 있으면 끝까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끝까지 가든지 아니면 그러니까 짧게 가는 것보다는 막 중간에 이렇게 뜬 느낌보다는 끝까지 가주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거의 끝까지 가서 마감을 쳐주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박스 형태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주의할 건 뭐냐면, 이제 벽체, 이쪽 벽체가 이제 그 뭐 시멘트 벽체면 뭐 여기다 이렇게 뭐 박아서 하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제 목구조로 다시 이 벽을 잡았을 때는 이쪽에 합판으로 이제 보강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문 위에 쪽 와꾸 위에부터 한 이십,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보강을 해줘야 돼. 쭉 합판으로.
뭐 최소한 뭐 십오 밀리미터 연부합판 이상 뭐 두 장은 덧대든 해서 아무튼 이 정도는 이제 보강을 해줘야지 문을 달았을 때 이렇게 처지는 게 방지가 되거든요. 아무래도. 음, 그리고 그러면 이제 하드웨어를 이제 끼자, 낄 거 아니에요. 레일을 달고 그 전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양댐퍼를 적용할지 외댐퍼를 적용할지 정하고, 외댐퍼, 외댐퍼를 적용했으면은 어, 이런 것들을 이제 하드웨어를 양쪽 거는 끼고, 그리고 롤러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레일 삽입 부속이란 걸 요거를 껴야 돼요. 그래서 레일을 넣은 다음에 껴야 되는 거죠. 레일을 안 넣고 끼면 안 되고 레일을 넣은 다음에 껴야 됩니다. 그리고 점검구 달고, 그 다음에 요 얘랑 얘를 체결을 하면 돼요. 얘랑 얘를 체결하면 돼요. 그리고 얘는 이제 방향을 센터로 주-, 중앙에 잡을 건지 약간 이동할 건지는 벽의 상태에 따라서 결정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방향은 이쪽이 벽이라 그랬으면은 이쪽에서 이걸 제낄 수 있어야 이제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그리고 밑에 거 이제 하부 레일 하는 게 중요한데, 어, 요거는 이제 끝선이 벽 끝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문이 이렇게 걸려야 되는 거죠. 문이 이렇게 걸리는데, 벽을 이렇게 걸리는데, 이쪽에서 닫았을 때는 이렇게 걸리고, 요, 여기서 문에서 여기까지 거의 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요 끝선이 손잡이까지. 그러면 얘가 이렇게 열렸을 때 여기에서 이제 요 손잡이가 보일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되면은 아주 좋죠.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걸리고, 여기에서 한, 음, 육 센티미터 저-, 걸리고, 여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다시 밀었을 때 요 절반 정도가 딱 걸리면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랬을 때 안에서 이제 열 손잡이가 보이는, 절반은 보이거든요. 근데 절반이 안 보이면은 좀 애매한 거야. 이게 빼기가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요 네모나게 요렇게 돼서 요렇게 손잡이가 돼 있거든요. 요 안으로 손을 집어넣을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아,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이제 벽 쪽으로 뭐 대략 육 센티미터라고 치면 이쪽에서는 끝선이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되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봅니다, 대략. 그럼 문을 뽑을 때도 이 저거에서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는 거예요, 대략.
최소, 그쵸, 최소 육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는 봐야 되는 거예요. 양 옆으로. 그 위 아래는 그럼 대략 뭐 구백에 이천백짜리가 있다고 치면 구백에 이천백 틀이에요. 그럼 여기서 문틀을 가려줘야 되기 때문에 어, 구, 구팔공에 여기다가도 구, 아니, 이일팔공, 이일팔공 정도 대략. 아니면 뭐 상황에 따라서 구육공에 이일육공 뭐 이렇게 뽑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어쨌거나 제 생각에는 육 센티미터 정도는 감안해 줘야지 된다고 보거든요. 닫았을 때 안쪽 생각하고 했을 때는 육 센티미터 이상 팔 센티미터 미만? 음, 좀 그 정도는 생각해 주면은 문을 그러면 이렇게 뽑아야 되는 거예요. 구백육십에 이천백육십. 밑에서 띄우는 거 생각하고 뭐뭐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이제 저거 박는 거, 그러니까 하부 레이, 하부 가이드가 있고요. 그리고 벽체형 가이드가 있어요. 니은자로 이렇게 꺾여 있는 가이드. 벽에 있고, 벽에다 이제 고정을 해갖고, 이거는 하부에다 밑에다 고정을 하는 거고, 벽 쪽에 고정해서 벽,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